홀리투어!
네, 저희가 어디 갔다 왔죠?
사천, 자천,
밥 먹으러 갔다 왔는데.
<laughs> 예, 밥 먹으러 온 건 맞는데, 예, 거기 말고 다른 거.
<laughs> 밥 먹으러 갔다. 네네네. 자천교회.
저기가 저희 자천교회.
자, 예, 자천교회를 이제 영천에서 저기 등지고 이제 쭉 위로 올라오면서 저희가 강도사님의 이제 뒤 발자취를 따라왔는데 그게 누굴까요?
네. 맞아요. 같은 성씨, 네.
예, 맞습니다. 저랑 같은 성씨인 엄주선 강도사님의 이제 발자취를 따라왔습니다.
엄주, 네. 주선 강도사님. 네.
강도사님의 여기가 어떤 지역이죠?
여기서 시무를 하셨다고 하더라고요. 그 섬기셨다고 하더라고요.
네, 예. 제가 알기로 여기가 첫 시무 아니신가요?
화목교회에서.
예, 첫 시무이자 여기서 개척을 하신 곳이라고 하는데, 아, 개척은 아니세요?
아, 개척은 아니세요?
아, 개척은 아니시구나. 엄주선 강도사님의 이제 발자취를 따라 여기까지 왔는데요.
네.
역사에 대해서는 솔직히 저희가 약하잖아요.
그럼요.
네, 그래서 저희 여기에 시무하고 계시는, 예, 목사님을 좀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와.
예.
네, 목사님.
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네.
네, 반갑습니다.
아유.
아유, 예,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목사님. 네.
네.
예.
네. 목사님, 본인 소개와 네.
저는 화목교회를 섬기고 있는 박경훈 목사입니다.
아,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목사님.
교회하고요. 또 우리 저희가 알아가기 원하는 엄주선 강도사님에 대해서.
우리 화목교회는 1904년 이곳에 세워졌어요.
와.
네.
원래 116년 된 교회.
와,
아, 네.
116년.
예, 청송에 72개 교회인데
116년, 네.
네.
네네.
청송에 제일 먼저 세워진 그런 교회고, 화목교회는 일제시대에 끝까지 신앙을 지키기 위해서 장로님, 교사님, 영수님들이 감옥에까지 끌려가서 고문을 당하고
역사가 깊네요. 네네네.
네.
그렇게 일제시대 신앙을 지키기 위해서 힘썼던 교회가 화목교회입니다.
네네.
어떻게 교회 이름이 화목교회가 된 거예요?
이 지역명이 화목입니다.
아, 여기가.
그 화목이 우리가 생각하는 화목 맞나요?
예, 맞아요.
농담삼아 얘기했던 여기만 화목해진다니까.
와.
어우, 좋네요.
여기 지금 가정에 문제가 있으면 일로 오세요.
네네네. <laughs>
<laughs> 목사님 초면에 이런 말씀 죄송한데 보여지는 이미지도 굉장히 화목하시고 화평하시고. <laughs>
네네네네.
예, 감사합니다.
특히 눈썹이 화목하십니다.
네. 교회 구석구석 저희가 설명해 주시면 괜찮죠?
예, 예.
네.
예, 그럼요.
여기가 순교비입니다.
네.
엄주선 강도사님 순교비인데 1998년도에 처음 선교위원회가 조직되면서 세웠던 요 비입니다. 요 앞에 그런 이제 김광현 목사님이라고 엄주선 강도사님하고 친구처럼 지내셨던 목사님이 써주신 비입니다. 뒷면에는 엄주선 강도사님 약력이 나와 있어요.
예, 이렇게 보면 바로 이제 알 수가 있네요.
그렇죠. 우리 교회에는 이분이 이제 일제시대에 10년까지 가셨다가 다시 대구로 돌아오셔가지고 신학교를 하시고 1950년 12월 달에 교회 시무하러 오셨어요.
50년이요. 네.
50년 12월 달에 오셨다가 그때 다시 전쟁 중이잖아요. 전쟁 중에 우리 교회에 시무하러 오신 거예요. 전황이 인천 상륙작전을 하고 인민군들이 이제 쫓겨가 올라가는 그런 상황이었어요.
네.
그러던 중에 강도사님이 교우들하고 같이 새벽에 51년 2월 17일이에요. 2월 17일 새벽에 새벽 기도하다가 강도사님 혼자서 엎드려서 기도하시는데 공산군들이 바람골에 주둔해 있다가 화목 일대를 습격하러 내려왔어요.
네네. 아, 저희가 마지막으로 여기까지 끌고 간 거예요?
여기서 잡아가지고 바람골로 끌고 갔어요. 예.
거리가 엄청나게 멀더라고요, 보니까.
가보셨어요?
아니, 지금 저희가 키로수로 다 따져봤는데, 예, 굉장히 멀더라고요.
지도상으로. 네. 12km, 여기서 한 13km 돼요. 그렇게 이제 돌아서 해서 인민군들이 붙잡아가지고 거기까지 가지고 데려간 거죠.
거기까지. 네네.
그래서 2월 17일 새벽에 새벽 기도하다가 잡혀가지고 가셨어요.
예.
그래서 거기가 분 조회를 하니까 강도사라는 거죠. 교회 교역자인 거예요. 그래서 그 인민군 14단장 김두봉 투스타였어요. 그런데 계속 이제 예수님을 안 믿으면 당신 살려주겠다,
와.
네네네.
보내주겠다 그래요. 그런데 엄주선 강도사님은 끝까지 나는 예수님을 부인할 수 없다는 거예요. 거기에 같이 붙들려 갔던 사람들 중에 신중건 씨라는 청년이 같이 잡혀가요. 신중건 씨 잡혀가고 나왔는 거 보니까 새벽에 붙잡혀왔는데 내복바람이에요.
아유.
그래서 엄주선 강도사님이 외투를 벗어가 그 신중건 씨한테 줘요.
그렇게 어려운 상황 가운데 있어서.
이런 얘기는 책에서 못 본 얘기인데.
그렇죠. 못 봤죠.
네.
그래가지고 신중건 씨가 그 외투를 받아 입고 같이 끌려가는데 순산면 바람골에 붙잡혀가 신분 조회하고 하는데 엄주선 강도사님 끝까지 예수님 부인 안 하는 거예요. 오히려 김두봉하고 그 공산군들에게 당신들이 예수 믿으래요. 신중건 씨는 나무하고 땔감 해가 오라고 보냈는데 도망을 쳐요. 화목으로 살아서 옵니다. 입고 갔던 외투를 사택에 갔던 사모님 갖다 줘요.
아이고. 그게 마지막
그러니까 사모님이 그 외투를 받아 입고 막,
오열하시죠.
예, 오열하시고 우리 남편은 살았냐고 그렇게 울면서 통고를 하시고 그러네요.
아유. 이런 자세한 얘기까지는 저희가
야.
예.
여러분들도 오시면은 이렇게 순교비 뒤에 있는 이제 엄주선 강도사님의 예,
요 글만 가지고는 잘 모르죠. 다 내용을 잘
네.
이 비석도 한번 보시고 이제 저희 얘기를 생각해 보시면서
몰라요. 예, 예. 공산군들이 죽창으로 총검으로 19군데를 찔러가지고
아유.
아이고.
그 자리에서 죽인 거예요. 그 자리에 순교하셨죠. 3주 후에 찾았어요. 공산군들이 그렇게 해놓고 갔는데 시신을 모셔와가지고 1951년에 순교자 장으로 장례를 치렀어요. 이게 이제 엄주선 강도사님의 이제 순교의 역사죠.
와.
요 옆에 보시면은 이제 종이 있는데 저기 이거 유서가 깊다고 좀 들었거든요.
네, 저 종은 우리 교회는 일제시대예요. 일본 사람들이 교회를 다 폐쇄시켜요. 우리 교회만 남아요. 주일날 예배 드리러 오면은 일본 순사가 뒤에 와서 검열을 해요. 이사야서나 예언서 해방된다 이런 이야기를 한마디도 못하도록 전부 다 검열을 했어요. 신사참배를 우리 교회에서 다 거부한 거예요. 우리가 이렇게 예배 드리면서 신사참배하고 예배는 못 드린다. 우리가 이렇게 예배 드릴 바야 우리 스스로 교회 문을 닫자. 교인들이 결의를 했어요. 일본 사람들이 우리 교회를 폐쇄시킨 게 아니고 우리 교인들이 신앙을 지키기 위해서 교회 문을 닫은 거예요. 그래서 가정예배로 목사님이 가서 주일날 우리 차라리 예배 드리자.
그렇게 일제에 항거했던 교회예요.
오, 강찬 목사님, 이 얘기가 마치 지금의 코로나 시대 지금 저희와 같네요.
그렇죠.
똑같이.
가정예배.
스스로 폐쇄하고 일부러.
네, 예. 맞아요. 예.
오.
그런 걸 그때 했다는 거예요.
오.
그때부터 있었던 종인 거죠, 이 종이.
그때 이제 우리가 일제시대에 끝까지 지키던 종을 빼앗겼어요.
아,
아.
그러고 난 다음에 해방이 되고 다시 종을 샀어요.
아.
그러면서 이제 종을 계속 치다가 요즘은 아직도 우리 주일날 저 위에 저기
아, 벨이 울리나요? 오, 아직 되나요, 그게?
예, 예.
예, 도심에선 이미 사라져서 그게. <laughs>
저희가 사실 잘 모르고 왔었는데요. 여기 엄청난 교회, 엄청난 교회 있네요.
예, 이제 저희가 사실, 예, 엄주선 강도사님 하시면 솔직히 저희가 모르는 게 사실이거든요. 뭐 이렇게 배우지도 않고 해서 저희가 찾아보지 않으면 몰랐는데, 오니까 정말 이게 좀, 이게 마음이 좀 따뜻해지고.
그렇죠. 잘 몰라요. 예, 예. 예.
예.
한번 올라가 볼까요?
예.
네네.
예.
네.
네.
저보다 지금 화목교회 안으로 지금 들어가고 계십니다.
여기가 너무너무 이쁘다.
12년 전에 여기 이제 본 건물이 있던 걸 리모델링을 했어요. 저 빛을 통해서 하나님이 이 성전에 빛을 비춰주시고, 작은 창이죠.
아, 네, 저기, 너무 이쁘다. 네.
예수님의 생명의 십자가, 붉은 십자가가 비치고.
나를 죄로부터 자유케 하셨네. 시험을 이기고 승리를 얻었네. 갚을 수 없는 사랑으로 나를 채우시네. 할렐루야. 주 보혈 능력이 도다. 주의 보혈 능력이 도다. 주의 피 믿으오. 주의 보혈 그 어린 양의 매우 귀중한 피로다.
감사합니다, 하나님. 또다시 초라하게 넘어진데도 더 없는 은혜와 이길 힘 주시며 갚을 수 없는 사랑으로 나를 채우시네. 할렐루야. 주 보혈 능력이 도다. 주의 보혈 능력이 도다. 주의 피 믿으오. 주의 보혈 그 어린 양의 매우 귀중한 피로다. 나의 죄를 맑히시고 새 나를 주셨네. 주 보혈 능력이 도다. 그 사랑 날마다 나에게 찬송 주니 놀라운 능력이로다. 주의 보혈 능력이 도다. 주의 피 믿으오. 주의 보혈 그 어린 양의 매우 귀중한 피로다. 주의 보혈 능력이 도다. 주의 피 믿으오. 주의 보혈 그 어린 양의 매우 귀중한 피로다. 매우 귀중한 피로다. 십자가의 도가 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을 얻는 우리 모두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아멘. 네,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하늘을 봐 더 크게 느껴봐. 이 땅에 교회 세우신 사랑, 가족과 함께 국내 성지 순례 떠나요. 우리 함께 홀리투어.